참빛교회 사순절 묵상의 시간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족 목요일, 영어로는 Maundy Thursday라고 그러는데요. 이 Maundy라는 것은 mandate, 우리가 꼭 해야 하는 주님의 명령, 주님께서 저에게 명령을 주신 그 목요일이라는 뜻입니다. 그 명령이 무엇이냐면 서로 사랑하라라는 그 명령이죠. 이 세족 목요일 저희가 함께 나눌 내용은 위대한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은퇴 목사님이신 김성훈 목사님의 묵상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로 15절 말씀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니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을 때 두 종류의 제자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하나는 일행의 재정을 맡아보고 있던 가룟 유다의 모습입니다. 그는 너희도 나처럼 행하라 라는 주님의 말씀에 거부감을 갖고 제자 그룹에서 이탈합니다. 주님의 가르치심에 대해 이런 태도를 지니고 있으니 곧 사탄이 그 마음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다른 제자들은 주님께서 하신 일을 고요히 받아들여 교훈으로 가슴에 담습니다.
당시에는 몰랐지만 그 후 제자들의 삶은 예수님과 같은 다른 사람들을 겸손히 섬기는 종의 삶으로 변해갔습니다. 1984년 5월의 어느 날 내가 미국 중북부의 한 도시에서 교회를 섬길 때의 일입니다. 나는 여느 때와 같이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집에 가기 위해 일어서려는데 왠지 병원에 입원 중인 한 여자 성도의 병실을 급히 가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병실을 방문했더니 그 성도는 나를 보고 매우 반가워하기는 했지만 뭔가 이상해 보였습니다. 왜 그러시냐고 물었더니 소변이 너무 마려운데 아침 8시 당번 간호사들이 바뀌는 시간이라 사람이 오지 않아서라고 답했습니다. 소변기를 갖다 드렸더니 그녀는 잠시 후에 매우 부끄러워하면서 마치 포도주를 쏟아 놓는 것 같이 그릇을 내밀었습니다. 나는 그 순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려 하실 때 베드로가 보였던 반응이 생각났습니다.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이때 예수님은 내가 네 발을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섬기셨던 이러한 주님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화장실로 가서 변기를 깨끗이 씻었습니다. 그 후 약 10년쯤 지난 어느 날 한 여성 육군 대위가 사무실로 찾아왔습니다. 그때는 이미 내가 그곳을 떠나 타주에서 목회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녀는 자기 어머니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저희 어머니에게 잘 하셨다면서요? 라고 나에게 인사를 했습니다. 나는 마음속으로 주님이 먼저 본을 보이셨는데 라고 속삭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셨으나 자기를 비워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겸손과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나는 겸손과 섬김이라는 이 위대한 선물을 사순절 기간뿐 아니라 남은 평생 잘 사용하고 싶습니다. 우리 5절 말씀만 다시 들으시겠습니다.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의 섬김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지 살펴보고 겸손한 자세로 그 사람을 섬겨 봅시다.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잠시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지 묵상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섬김을 생각하면서, 아니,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짊어지신 예수님의 그 희생을 기억하면서 우리 또한 주님의 백성들을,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주님께서 원하시는 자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겸손의 자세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